얼마나 위험하냐면요.
네.
죽을 수도 있대요.
그래서 뭐 주변에 동네 생전에 알고 계셨던 친구분들한테 나눠줬다.
안 된대요.
절대 안 돼요.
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, 제가 저희 아버지 나이가 조금 있으셔요. 내일 모레면 이제 칠십이 되시는데 정년퇴직을 하시고 그 아파트 단지에 분리수거를 도와주는 역할을 좀 소일거리로 하셨어요.
네. 네.
월급을 받으시면서.
네.
근데 아버지가 뭐 이것저것 괜찮은 물건들이라고 판단되는 것들을 다 갖고 오셨거든요.
안 되는데.
<laughs> 네, 그러니까요. 저 그래서 제가 이제 촬영을 다니잖아요. 어느 한 선생님이 집에 뭐 이상한 물건 들어온 거 다 버리라고 갑자기 얘기를 해주셔서 뜨끔해서 다 버렸어요.
네. 네.
진짜 다 버렸어요. 근데 혹시나 제가 아닌 시청하고 계신 분들이 이런 경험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지나가다가 조금 괜찮은데 아까운 물건, 딱지가 붙어있지만 그래 우리 집에서 쓰자 하고 주워 오시는 어르신들이 하는 이 행동, 과연 얼마나 위험한 행동인지.
얼마나 위험하냐면요.
네.
죽을 수도 있대요.
사람 목숨이에요.
네. 미칠 수도 있고 아플 수도 있대요.
어.
할아버지 할머니가 유리로 된 거, 거울로 된 거 그런 거는 갖고 오면 아플 수도 있고 그걸로 인해서 죽을 수도 있대요.
네. 음, 음.
예.
본인이요? 아니면
주워와서 그 집에 놓으면 그 집에 같이 사는 식구들이요.
어,
화를 당할 수도 있대요.
네. 어떤 사람은 기가 세서 괜찮아, 주워 와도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.
기가 세도요.
네.
안 되는 거래요. 갖고 오는 거는요.
어,
갖고 오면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래요.
네네네.
유리로 된 거, 거울로 된 거, 그 다음에 어, 가구요.
네. 가구.
네. 가구도 가지고 오면 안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애기들 갖고 나오는 장난감도 잘못 갖고 오면은 안 된대요.
음,
네.
음,
그런 거 막 주워 오면 안 되고요.
예.
그 다음에 아는 사람이 줘도 안 되고요.
네.
어, 돌아가시던 분이 쓰던 거를 어, 짐 정리하면서 아까우니까 가져가라고 그래도 그것도 갖고 오면 안 된대요.
음,
그것도 안 되는 거래요. 큰일 난대요.
진짜요?
네.
뭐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. 돌아가신 뭐 분, 여성분이 뭐 명품 가방 이런 거, 가죽 이런 것도 버리기가 아깝잖아요.
네. 음.
그래서 뭐 주변에 동네 생전에 알고 계셨던 친구분들한테 나눠줬다.
안 된대요.
절대 안 돼요.
네. 그거는 살아있을 때 그분이 좋아했던 거잖아요.
예.
좋아했던 거니까 절대 갖고 오면 안 돼요. 안 좋아했던 것도 갖고 오면 안 되는데 좋아했던 거 갖고 오면 더 안 돼요.
음. 아,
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어, 가족들이 팔아요.
네.
돈 되게.
아하하하.
그런 거 갖고 오면 안 돼요. 살아있는 사람 물건이 갖고 와도 안 되는데 돌아가신 분 거는 더더군다나 갖고 오면 안 된대요.
음, 그러면 실제로 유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집에 두는 경우도 있- 아예 안 되는 거죠.
안 된대요, 그거. 네, 갖고 있지 말래요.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런 거 갖고 있으면 어, 어, 집에 우환이 들끓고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사람이 아프고 다칠 수 있다 그래요.
네. 어,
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래요.
그러면 이렇게 돌아가신 물건 말고도 혹시 집안에 두면 안 되는 것들이 좀 더 있을까요?
집안에 두면 안 되는 거야?
네.
항아리, 어떤 할- 어떤 아줌마는 어, 집안에요 항아리를 빈 항아리를 뭘 모셨다고 놔둬요.
네. 음,
그리고 어, 초 켜지 말래요.
집에서.
네, 초 막 혼자서 막 켜고 향 같은 거 막 켜고 기, 네, 그런 거로 기- 막 이 기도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있나 봐요.
예. 네. 캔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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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 거 하지 말래요.
음, 어,
그런 것도 하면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집안에 두면 안 되는 거요. 한 신발도 안 된대요. 남이 신던 거 갖고 오지 말래요.
헌신.
그거예요. 남이 버리고 죽은 사람 거 갖고 오지 말래요.
음, 절대로 그러면은 밖에서, 어.
그리고 화분도 엄청 실이 큰 거 놓지 말래요. 나무 같은 거.
아, 네네, 있어요, 있어요.
예. 그것도 엄청 실이 큰 거 놓지 말고요.
네.
어, 나무가 죽으면 빨리빨리 버리래요.
음, 죽은,
그런 거 뭐 버리 죽은 거 냅두지 말래요, 집에요.
어, 죽은 나무가 집에 있으면 어떤 영향을 끼치죠?
죽은 나무가 있으면요 기운이 막히나 봐요.
그 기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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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하지 말래요. 그런 거 두지 말래요. 빨리빨리 버리래요. 쓰레기 쌓아두지 말래요.
음, 혹시 갑자기 집에서 사람이 아프거나 혹은 내가 일이 잘 안 풀리거나 하는 경우에 집에 내 물건 혹은 다른 사람의 물건이 어떻게 들어왔는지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것 때문에 일이 안 풀리거나 아플 수 있다고 하셨으니까 혹시 그래도 몸이 아프거나 일이 안 풀리신다면 우측 상단의 선생님 전화번호 꼭 확인해 주시고 상담을 통해서 버리거나 회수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도 더 신선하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함께 하겠습니다.